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한국교회에서 한때 크게 유행했던 일천번제 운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2010년경까지 한국의 대형 교회들을 중심으로 일천번제 운동이 기승을 부린 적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이 운동은 마치 유행처럼 번져나갔고 수많은 성도들이 이 운동에 동참했죠. 2006에서 2007년경 CTS 방송에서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뤘습니다. 1000번제라는 말 자체가 잘못되었고 성도들에게 감사헌금을 1000번 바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선동하는 것은 거짓말이며 이는 종교 사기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외면하고 일천번제 운동은 지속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구체적인 문제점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에서 말하는 1000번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솔로몬이 드린 1000번제는 감사 헌금 봉투를 1000번 바친 것이 아닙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양 1000마리를 한꺼번에 잡아 태워드린 번제였습니다. 여기서 번제 판지라는 한자를 보면 불화 후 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불에 태워서 드리는 제사라는 뜻이죠. 이것은 숫자로서의 1000번이 아니라 1000마리의 양을 하루나 이틀, 길어야 사흘 정도에 걸쳐 한꺼번에 바친 것입니다. 더구나 솔로몬은 자기 사비를 털어서 한 것이 아니라 국가 예산으로 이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빙자해서 1000번제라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는 것은 명백히 잘못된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감사헌금을 1000번이나 받아 먹어야 응답하시는 그런 질긴 하나님이십니까? 계산을 해볼까요? 매주 한 번씩 헌금을 바친다면 1년에 52주니까 1000번을 맞추려면 약 20년이 걸립니다. 어떤 사람은 응답도 못 받고 죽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가르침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때로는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한나가 기도할 때를 보세요. 성경에는 입술만 움직이고 소리가 안 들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저는 한 가지 사례를 보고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떤 분이 인터넷에 이런 글을 올렸더군요. 오늘 새벽 기도 때 700번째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제 300번만 더 드리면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희망이 보입니다. 여러분, 이분은 700번이나 헌금을 바치셨습니다. 대단한 정성과 인내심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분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 논리대로라면 하나님은 어떻게 됩니까? 300번을 더 받으면 응답해야 하는 분이 됩니다. 그럼 응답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1000번이나 받아야 응답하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응답을 안 하면요, 1000번이나 받고도 응답 안 하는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1000번제로 끝난 게 아닙니다. 서울의 한 M교회에서는 예배당 건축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5000번제를 개발했습니다. 1000번제가 싱겁다는 거죠. 그 다음엔 7000번제가 나왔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7000번제 운동 세계 본부까지 만들어서 운영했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얼마 안 가서 10,000번제가 나오더니 급기야 어느 교회에서는 10만 번제를 개발했습니다. 물론 이건 전 교회 성도들이 약정 서원한 것을 합친 숫자였지만요. 더 웃기는 건 매주 헌금하기엔 20년이 걸리니까 누군가가 신상품을 개발했습니다. 바로 새벽기도 1000번제입니다. 새벽마다 헌금을 하면 1년 365일이니까 3년이면 1000번을 채울 수 있다는 거죠. 10,000원씩만 해도 1,000만 원입니다. 어떤 여자 전도사는 하나님께 빌려드리면 이율이 3000%라고 선동했습니다. 성경의 30배, 60배, 100배 말씀을 왜곡한 겁니다. 성경의 그 말씀은 헌금 이야기가 아닙니다. 씨를 뿌리는 농부의 비유이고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걸 돈 이야기로 바꿔버린 거죠. 이런 세미나에 참석하려면 줄을 서서 순번을 기다려야 했고 교육비도 수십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왕의 재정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건 당장 종교 사기범으로 고발해야 마땅합니다. 목회자 여러분, 만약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했다면 지금이라도 교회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해야 합니다. 만약 번판 자가 불에 태우는 번자인지 차례 번자인지조차 구분 못했다면 그 무지가 문제입니다. 알면서도 그렇게 했다면 그건 사기꾼입니다. 아무리 목적이 선해도 하나님은 방법과 과정도 선하기를 요구하십니다. 릭 워렌의 목적이 이끄는 삶처럼 목적 의식이 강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혹 지금 여러분의 교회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다면 거기서 벗어나십시오. 계속해서 이런 걸 선동하는 곳에 헌금하고 봉사하면 여러분도 그 거짓되고 악한 일의 공범자가 됩니다. 장로님들, 집사님들은 분별력을 가지고 잘못된 프로그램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지금 한국에는 가나안 성도들이 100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믿지만 교회는 믿을 수 없다며 교회에서 상처받고 떠난 분들입니다. 왜 30대, 40대 젊은 세대가 교회를 떠날까요? 바로 이런 수많은 잘못된 프로그램들이 교회를 성장시키는 게 아니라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두렵지 않은 정말 당당하고 떳떳한 목회를 해야 합니다. 무슨 목적 때문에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고방식은 하루빨리 완전히 100% 내려놓아야 합니다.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교회 안에 이상한 프로그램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를 지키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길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